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주간부터 성탄절까지의 기간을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 그렇게 부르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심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기간을 일컬어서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 그렇게 합니다. 이 대강절 기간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의도를 가지고 계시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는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나기도 이전에, 여러분이 모태에 잉태하기도 이전부터 여러분을 위하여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구체적이고 더 실제적인 생각과 의도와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그리고 그 계획 가운데 여러분을 이 세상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어떻게 사셨든지, 그리고 지금 어떤 상황과 어떤 입장에서 살고 계시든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의도와 생각은 좋은 생각이고 신실한 생각이고 좋은 계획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그 좋은 계획이 무엇일까요? 오늘 예레미야 이십구 장만 국한시켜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계획이 어떤 것을 가지고 계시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첫 번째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론적이기는 하지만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 여러분을 향한 한 분 한 분을 위한 하나님의 의도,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 것이 옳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clears throat> 반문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보면 평안한 인생이 아니라 괴롭고 고통스러운 재앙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의도와 계획이 무슨 평안입니까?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과거만 그러면 모르겠는데 지금도 여전히 내 인생은 힘들고 고달프고 가시밭길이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이고 재앙과 같습니다. 그런데 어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어떻게 살아왔든지, 그리고 지금의 형편과 처지가 어떤 상황에 직면해 있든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의도와 계획은 분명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결론은 그렇게 끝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을 보십시오. 그가 비참한 지경에 있을 그때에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재앙처럼 보였습니다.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갈 그때에, 다시는 되돌아올 수 없는 저주의 길로 팔려갈 그때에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처럼 보였습니다. 저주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깊은 감옥에 끌려 들어갈 그때에 요셉의 인생은 재앙이고 저주이고 형벌이지 결코 평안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끝을 보니, 끝을 보니 요셉의 인생은 평안이었습니다. 끝을 보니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의도와 계획은 분명히 평안이었습니다.
마지막에 요셉은 당대 최고의 문명을 자랑하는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눈에 여러분의 형편이, 여러분의 처지가, 입장이 혹시 재앙처럼 보이십니까? 형벌처럼 보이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끝은 평안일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요셉처럼 잘 되어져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주 듣는 욥의 이야기입니다. 욥이 처절한 환경에 빠졌을 때에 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평안이라고 누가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말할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열 자식을 하룻밤 사이에 다 잃어버렸을 때에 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처럼 보였습니다. 당연히 그러죠. 그 많은 재산, 평생 동안 피땀 흘려서 모았었던 재산을 한꺼번에 다 잃어버렸을 때에 욥을 향한 하나님의 재앙은 저주처럼 보였습니다. 온 몸에 악창이 나서 만신창이가 되어 있을 그때에, 도저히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직면해 있을 그때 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처럼 보였습니다. 마누라가 변심해서 당신 섬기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저주하면서 욥을 떠나버릴 그때에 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저주처럼 보였습니다. 처절하게 무너진 욥을 보고 친구들이 비난하고 조롱할 그때에 욥을 향한 하나님의 의도와 생각과 계획은 틀림없이 저주처럼 재앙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욥의 끝을 보니 욥을 향한 하나님의 의도와 생각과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었음을 믿습니다. 다 저주이고 재앙인 줄 알았었는데 그의 결말을 보았었더니 전보다 갑절의 축복을 받아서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고 재앙이 아니라 평안임을 증명해냈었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잘 되던 인생이 안 돼버리고 잘 나가던 인생이 무너지고 쓰러졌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와 생각은 틀림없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으로 욥처럼 우뚝 일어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졌습니다. 그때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재앙처럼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네가 이 모양 이 꼴이 될 수가 있느냐고 비아냥됐었습니다. 저주의 화살을 쏘아댔었습니다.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서 쫓겨다닐 그때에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히 재앙처럼 보였습니다. 자기 뱃속으로 낳은 아들 압살롬에 의하여서 날마다 비참한 지경이 되어서 쫓겨다닐 그때에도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틀림없이 재앙처럼 보였습니다. 한때 왕이었던 다윗이 처량한 거지가 되어져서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문전걸식을 했었습니다. 한 끼 밥을 얻어먹지 못해서 쫓겨났습니다. 이런 비참한 지경에 이르렀을 그때에 누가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평안이고 축복이라고 말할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다 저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끝을 보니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히 평안이었습니다. 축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훌륭하고 가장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은 다윗을 세워주셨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져서 탄식하고 있으십니까? 누군가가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조롱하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평안이고 축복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다윗처럼 우뚝 일어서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우리에게 평안 주시려는 계획에 의하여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지은 나의 죄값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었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의 모든 재앙을 거두어 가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평안의 소망이 있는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든든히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이 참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행복한 삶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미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민족의 미래가 달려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곳에 재앙은 물러가고 평안은 찾아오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곳에 어둠의 권세는 물러가고 광명한 빛은 찾아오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을 괴롭히는 모든 재앙은 물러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주시는 참 평안으로 충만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두 번째 계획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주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수없이 많은 절망적 상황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절망적 상황을 경험하고 살아가는데 이때에 절망하면 그 인생 끝입니다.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키엘케고르의 말은 진리입니다. 절망하면 그 인생 끝나는 것입니다. 사람을 무너지게 하는 것은 절망적 상황이 아니라 절망감입니다. 절망적 상황이 나를 무너지고 나를 붕괴시키는 것이 아니라 절망감이 나를 무너지게 하고 나를 붕괴시키는 것이 옳습니다. 수없이 많은 절망적 상황에 직면해 있을 그때에 절망하고 좌절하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절망하고 좌절하면 그렇게 인생 끝나버리는 것이 옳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천하의 유일무이한, 천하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소중한 목숨을 그 절망감 때문에 스스로 끊어버립니다. 어제도 통계상으로는 서른세 명에서 서른다섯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저께도 그랬습니다. 오늘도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도 그럴 것이고 모레도 그럴 것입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마다 서른세 명에서 서른다섯 명이 절망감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립니다. 우리의 목숨이란 둘 있고 셋 있는 것 아니올습니다. 우리의 목숨이란 천상천하의 유일무이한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천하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인생입니다.
절망적 상황에 직면해 있을 때에 절망하면 끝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셔야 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나의 의도, 나의 계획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주려 하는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의도와 계획을 믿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때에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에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다시 꿈을 꿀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믿는다면 틀림없이 그 사람은 용기를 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사람은 고난과 시련의 강을 힘차게 건너갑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야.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저주가 아니고 축복이야. 나는 이 시련의 강을 건너고 말 것이야. 나는 이 고난의 언덕을 넘고 말 것이야. 용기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어두운 밤이 지나면은 광명한 아침이 밝아올 것이야. 희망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꿈을 꾸고 다시 일어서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의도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틀림없이 절망이 아니라 희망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요셉에게로 되돌아가 봅니다. 그의 인생은 가면 갈수록 절망적입니다. 가면 갈수록 안 되는 인생입니다. 가면 갈수록 재앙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한 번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의도와 생각과 계획을 철저하게 믿은 것이 옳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끝까지 참을 수 있었고 끝까지 견딜 수 있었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결국에는 평안이었고 소망대로 꿈을 이루었습니다. 애굽을 건졌습니다. 이스라엘을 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죄로 말미암아 절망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에게 희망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희망이 있기 때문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구원의 길이 있기 때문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입니다. 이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눈에 현재 상황이 어떻게 보이든지, 여러분 손이 닿는 곳곳마다 아무리 절망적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매일 경험하고 있는 것이 절망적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믿지 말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노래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세 번째 계획은 부르짖고 기도하면 들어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계획이랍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답을 받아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그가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내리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엘리야와 너희들은 똑같은 사람이다. 엘리야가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고 기도하여 응답을 받았다고 하면 너희들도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고 기도하면 응답 받을 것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엘리야처럼 간절히 기도하여 응답을 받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야가 기도하여 나라를 살렸듯 여러분이 기도하면 여러분 스스로가 먼저 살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들이 살 것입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은혜의 소낙비를, 축복의 소낙비를 풍성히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제가 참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경 거지 바디매오입니다. 그는 기구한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참으로 험악하고 더러운 팔자를 타고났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께 부르짖고 부르짖고 간구하여서 팔자를 고치고 운명을 바꿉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소경이었습니다. 나면서부터 장님입니다. 나면서부터 거지입니다. 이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 소경 바디매오가 구걸하고 있는 여리고성을 지나갑니다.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서 이게 무슨 소리냐고 하니 예수님이 지나간다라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벌떡 일어서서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잠잠하라고 책망했었습니다. 이때 바디매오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부르짖었습니다. 장애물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욱 간절히 더욱 심히 부르짖어야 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목 터지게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던 길을 멈춰 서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이 그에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순간 바디매오의 두 눈은 열리고 운명은 바뀐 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부르짖고 기도하여 응답을 받아낸 체험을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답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지막 계획은 전심으로 찾고 찾으면 만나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마귀를 만나면 나쁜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은 잘 되는 복을 받습니다. 마귀를 만나면 안 되는 저주를 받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신나는 일 생기고 하나님을 만나면 행복한 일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복받을 일이 생기고 하나님을 만나면 은혜 받을 일이 생기고 하나님을 만나면 구원을 체험하게 되어지고 마지막 천국까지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단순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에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말씀한 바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되 적당히 찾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찾되 그냥 그렇게 찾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만나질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되 적당히 찾지 말고 전심으로 찾고 찾으셔야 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찾으셔야 됩니다. 간절히 찾고 찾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래야 만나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찾는데 전심으로 찾고 찾으며 온 마음을 다해서 찾고 찾았는지 반심으로 하나님을 찾았는지 자기 자신을 타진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찾는다고 찾았는데 어느 정도의 강도를 가지고 하나님을 찾았는지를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적당히 하나님을 찾았다고 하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서는 간절히 찾으셔야 됩니다. 그저 그저 그런 대로 하나님을 찾으셨다고 하면은 하나님 만날 수 없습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서 전심으로 찾고 찾아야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전심으로 찾고 온 마음을 다해서 찾고 간절히 찾으면 만나줄 것이라고 약속하였으니, 그렇게 하나님을 찾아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부정적인 상황이 긍정적인 상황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뭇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생각을 아시나니 네가 하나님을 찾으면 만날 것이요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너를 영원히 버릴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진심으로 찾고 온 마음으로 찾으면 하나님이 만나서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나 몸만 왔다 갔다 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이미 버린 사람에게는 영원히 버릴 것이라고 하였으니 일평생 여러분 중심에 하나님이 떠나 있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을 온전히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의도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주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믿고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부르짖고 기도하면 들어주는 것이고 간절히 찾고 찾으면 만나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과 의도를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대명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부르짖고 간절히 찾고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고 응답을 받고 모든 재앙은 평안으로 변화가 일어나며 절망적 상황이 희망적 상황으로 바꾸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